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내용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이야기거든요. 혹시 이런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평생 가족을 돌보던 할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자녀 이름을 잊어버리고 집에 가는 길을 찾지 못하는 모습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서 우리 부모님도 언젠가는 저렇게 되실까? 하는 걱정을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오 년 전에 제 어머니가 갑자기 저를 보시더니 너 누구니? 라고 물으셨을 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삼십 년 넘게 뇌 연구를 해온 의사인 저도 그때는 정말 절망스러웠거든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특정 음식들만 잘 먹어도 치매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더 놀라운 건 이미 기억력이 나빠진 분들도 이 방법으로 십 년 이상 치매를 늦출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 어머니도 이 방법을 쓴 후에 지금은 손주들과 요리도 하시고 옛날 이야기도 생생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치매를 부르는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 뇌를 젊게 만드는 마인드 식단, 실제로 치매 위험을 절반 줄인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칠 일 메뉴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셔야 내가 잊고 있더라도 앞으로 정보들을 알림해주기 때문에 도움되시거든요. 이 정보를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생존 정보입니다. 여러분, 치매가 그냥 나이 들면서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정말 큰 오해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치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관련이 있어요. 우리 뇌에는 혈뇌 장벽이라는 특별한 보호막이 있어요. 그런데 나쁜 음식들이 이 보호막을 망가뜨려서 독한 물질들이 뇌로 들어가게 만들어요. 마치 성벽에 구멍이 뚫려서 적들이 쉽게 들어오는 것과 같아요. 특히 기름기 많은 음식들은 뇌의 염증을 세 배나 더 일으키고 뇌에 독한 단백질이 쌓이게 만들어요. 이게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김영숙 할머니는 칠십삼 세인데 삼 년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병원에서는 나이 때문이라고만 했는데 할머니가 뭘 드시는지 자세히 보니까 문제가 있었어요. 매일 아침에 마가린 바른 식빵, 점심에는 라면이나 햄버거, 저녁에는 삼겹살이나 갈비를 드시고 계셨거든요. 검사해보니까 염증 수치가 정상인보다 다섯 배나 높았고 뇌 사진에서도 치매 초기 징후가 보였어요. 그런데 할머니가 마인드 식단으로 바꾸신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육 개월 후에 염증이 육십 퍼센트나 줄었고 일 년 후에는 기억력 검사에서 이십 점이나 좋아졌어요. 지금은 손주들과 바둑도 두시고 복잡한 요리도 척척 만드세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시카고에 있는 러시 대학교에서 사 년 넘게 구백 명 넘는 사람들을 지켜본 결과 마인드 식단을 제대로 따른 사람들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오십삼 퍼센트나 줄었어요. 중간 정도로 따른 사람들도 삼십오 퍼센트나 줄었고요. 특히 놀라운 건 이런 효과가 나이와 상관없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육십오 세 이상은 물론이고 오십 대, 육십 대에서도 똑같은 효과가 있었어요. 심지어 이미 기억력이 나빠진 분들도 음식만 바꿔도 뇌 기능이 좋아진다는 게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어요. 가장 놀라운 건 이런 변화가 빨리 나타난다는 거예요. 마인드 식단을 시작한 후 삼 개월 만에 뇌로 가는 피가 십오 퍼센트 늘어나고 육 개월 후에는 기억력 검사에서 확실히 좋아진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음식이 그냥 배만 채우는 게 아니라 뇌의 운명을 바꾸는 중요한 것이라는 걸 아시겠죠? 다음에는 여러분의 뇌를 망가뜨리고 있는 최악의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런 음식들은 여러분이 매일 모르고 드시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첫 번째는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된 고기들이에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십 년간 연구한 결과 이런 가공육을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먹는 사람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사십사 퍼센트나 높아져요. 박철수 할아버지는 평생 직장 생활하면서 바쁜 아침마다 햄에그 토스트를 드셨어요. 점심에는 김밥, 저녁에도 소시지 볶음을 즐겨 드셨죠. 이렇게 사십 년을 사신 후 육십오 세부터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가공육에 들어있는 방부제들이 뇌에서 독한 물질로 바뀌어서 뇌세포를 직접 망가뜨려요. 할아버지 경우에는 이런 독성 물질이 사십 년간 쌓이면서 뇌의 기억 담당 부분이 많이 줄어든 게 사진으로도 확인됐어요. 두 번째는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모든 음식들이에요. 과자, 케이크, 도넛, 피자, 치킨 같은 음식들에 들어있는 나쁜 기름이 뇌혈관을 직접 상하게 해서 치매를 일으켜요. 시카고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이런 나쁜 기름을 많이 먹는 사람들의 뇌는 실제 나이보다 오 년에서 십 년 더 늙어 보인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세 번째는 흰쌀, 흰빵, 면류 같은 하얀 탄수화물이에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뇌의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켜요. 실제로 알츠하이머 치매를 제삼형 당뇨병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이순자 할머니는 평생 밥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매 끼니마다 밥 두 공기는 기본이었고 간식으로는 떡이나 빵을 자주 드셨죠. 하지만 칠십 세 이후부터 밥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며 하루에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씩 나눠 드시기 시작했어요. 검사 결과 할머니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팔 점 이 퍼센트로 정상인 오 점 칠 퍼센트보다 훨씬 높았고 뇌로 가는 피의 양도 정상인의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었어요. 네 번째는 과도한 술이에요. 하루 두 잔 이상의 술은 뇌의 크기를 실제로 줄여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매일 소주 한 병 이상을 마시는 사람은 뇌가 정상인보다 평균 이백 그램 더 가볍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다섯 번째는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 그리고 너무 단 커피예요. 이런 음료들은 뇌의 염증을 급격히 늘리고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분의 신경세포를 망가뜨려요. 하루 두세 번 이상 탄산음료를 마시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세 배나 높아져요. 만약 여러분이 이 다섯 가지 음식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을 자주 드신다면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마인드 식단을 통해서 이미 상한 뇌도 충분히 회복시킬 수 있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런 나쁜 음식들을 끊은 후 육 개월 안에 뇌의 염증이 절반 이상 줄어들고 일 년 후에는 기억력이 확실히 좋아진다는 게 확인됐어요. 뇌를 젊게 만드는 마인드 식단의 비밀. 이제 여러분의 뇌를 이십 년 젊게 만들어줄 마인드 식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마인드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과 고혈압 예방 식단의 좋은 점들을 합쳐서 특별히 뇌 건강을 위해 만든 식단이에요. 시카고 치매 연구기관에서 십 년간 연구한 결과 마인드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의 뇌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평균 칠 년 반 젊다는 게 확인됐어요. 더 놀라운 건 이미 치매 초기 증상이 있는 사람들도 진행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녹황색 잎채소를 하루 한 번 이상 드세요. 시금치, 케일, 상추, 브로콜리 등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들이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해요. 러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번만 녹황색 채소를 먹어도 뇌 나이를 십일 년 젊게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베리류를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드세요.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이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 부분으로 가는 피를 늘리고 새로운 뇌세포가 생기는 걸 도와줘요. 정미영님은 이 년 전부터 자꾸 약속을 깜빡하고 사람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매일 아침 블루베리 한 컵과 시금치 샐러드를 드시기 시작한 후 삼 개월 만에 기억력 검사에서 이십오 퍼센트나 좋아진 결과를 얻었어요. 지금은 복잡한 요리 방법도 척척 기억하면서 만드세요. 세 번째로 견과류를 하루 삼십 그램 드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에 들어있는 좋은 기름과 비타민이 뇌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전달 물질이 잘 작동하게 해줘요. 특히 호두는 뇌 모양과 비슷해서 brain food라고 불러요. 네 번째로 콩류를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드세요. 콩, 렌틸콩, 완두콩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기억력을 담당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재료가 돼요. 다섯 번째로 통곡물을 하루 세 번 드세요. 현미, 귀리, 퀴노아 등은 뇌에 꾸준한 에너지를 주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서 뇌의 인슐린 저항성을 좋게 만들어요. 여섯 번째로 생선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드세요. 연어, 고등어, 정어리에 들어있는 좋은 기름이 뇌세포막의 주요 성분이라서 뇌의 학습 능력을 높여줘요. 일곱 번째로 닭고기를 일주일에 두 번 드세요. 닭고기의 좋은 성분이 뇌로 가는 피를 좋게 하고 신경세포의 에너지 대사를 도와줘요. 여덟 번째로 올리브오일을 주요 식용유로 쓰세요. 올리브오일의 좋은 성분이 혈뇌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서 치매를 예방해줘요. 올리브유를 먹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한번 다룰 예정이에요. 참고해 주시고요. 아홉 번째로 적포도주를 하루 한 잔 정도 드세요. 적포도주의 좋은 성분이 뇌세포의 노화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해로우니까 하루 한 잔이 한계예요. 마지막으로 카카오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을 드세요. 카카오는 뇌로 가는 피를 좋게 하고 인지 능력을 높여줘요. 황금순 할머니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신 후 절망에 빠져 계셨어요. 하지만 마인드 식단을 엄격하게 따르기 시작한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육 개월 후 인지능력 검사에서 삼십 퍼센트나 좋아졌고 일 년 후에는 치매 진단 기준에서 벗어날 정도로 좋아졌어요.
지금은 복지관에서 다른 어르신들께 요리도 가르치고 계세요. 생활습관과 실천 방법. 마인드 식단만으로도 훌륭하지만 다른 생활습관과 함께하면 효과가 훨씬 더 좋아져요. 핀란드 연구에서는 식단, 운동, 뇌훈련, 사회활동을 모두 함께 한 그룹에서 치매 위험이 무려 육십 퍼센트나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규칙적인 운동이 특히 중요해요. 유산소 운동은 뇌의 기억 담당 부분을 실제로 크게 만들어요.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만 해도 뇌에서 좋은 물질이 나와서 새로운 뇌세포가 생겨요. 충분한 잠도 꼭 필요해요. 잠을 자는 동안 뇌는 치매의 원인인 나쁜 단백질들을 치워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깊은 잠은 뇌의 청소 시간인 셈이에요. 스트레스 관리는 어떨까요? 만성 스트레스는 나쁜 호르몬을 너무 많이 나오게 해서 뇌의 기억 부분을 줄어들게 만들어요. 명상, 요가, 취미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게 꼭 필요해요. 사회적 관계도 중요해요. 하버드 대학의 팔십 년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많은 사람들의 치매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 낮다는 게 확인됐어요. 김대현 할아버지는 은퇴 후 집에만 계시며 텔레비전만 보시던 분이었어요. 하지만 마인드 식단과 함께 매일 아침 산책, 일주일에 두 번의 복지관 활동, 저녁 독서를 시작하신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지금은 지역 노인회장을 맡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세요. 지금부터 칠 일 동안의 실전 메뉴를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서 듣고 실천해보시면 매우 도움되실 거예요. 이렇게 자세하게 이야기해주는 곳이 많지 않으니 잘 기억해두세요. 월요일은 이렇게 드세요. 아침에는 블루베리 오트밀과 호두, 점심에는 시금치 연어 샐러드와 현미밥, 저녁에는 콩나물국과 구운 닭가슴살, 브로콜리를 드시면 돼요. 화요일은 어떨까요? 아침에는 케일 스무디와 아몬드, 점심에는 렌틸콩 수프와 통밀빵, 저녁에는 된장찌개와 구운 고등어, 상추쌈을 드세요. 수요일에는 이렇게 한번 드세요. 아침에는 딸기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 점심에는 시금치 콩 샐러드와 키노아, 저녁에는 미역국과 닭볶음탕, 나물 반찬을 드시면 돼요. 실천하기 위한 핵심 팁들이에요. 첫째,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모든 걸 바꾸려 하지 마세요. 첫 주에는 아침에 블루베리 한 컵만 추가해보세요. 그 다음 주에는 점심에 시금치 샐러드를 추가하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늘려가세요. 둘째, 미리 준비해두세요. 주말에 견과류를 작은 봉지에 나눠 담고 채소는 씻어서 냉장고에 보관해두세요. 준비가 되어 있으면 실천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셋째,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면 금방 포기하게 돼요. 가족들과 함께 마인드 식단을 하면 서로 격려하면서 계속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삼 개월 후부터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지며 무엇보다 치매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치매 관련 병원 선택도 중요해요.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신경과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하는 게 좋아요.
인지능력 검사, 뇌, 뇌 스캔 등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은 새로운 치료제들도 나와서 희망적이에요. 강원도에 사는 한명호 할아버지는 치매 초기에 발견해서 약물 치료와 함께 마인드 식단, 운동, 뇌 훈련을 함께 한 결과 삼 년째 증상이 거의 진행되지 않고 있어요. 일찍 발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지금도 혼자서 요리하고 운전하고 모든 일상생활이 가능해요. 여러분, 치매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이 선택하는 음식 하나가 십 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뇌 건강을 결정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마인드 식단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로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경험한 검증된 방법이고 지금도 전 세계 의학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치매 예방의 최선책이에요. 제 어머니는 지금 칠십팔 세인데 삼십 대 며느리보다 기억력이 좋으세요. 복잡한 요리 방법도 척척 기억하시고 손주들 생일도 절대 잊지 않으세요. 이 모든 게 마인드 식단 덕분이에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 식탁부터 바꿔보세요. 이 채널에서는 일반적인 건강 채널에서는 다루지 않는 의학계의 최신 연구 결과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있어요. 올해만 해도 치매 관련 새로운 연구들이 매달 수십 개씩 나오고 있고 치료법과 예방법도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 치매가 단지 뇌의 문제라고만 생각하고 계시나요? 깊은 통찰을 공유해드릴게요. 알아두시면 매우 도움되실 거예요. 놀랍게도 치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활동 반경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물론 유전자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려서 내용이 벌써 파악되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천이십삼 년 네이처 메디신에 발표된 최신 연구를 보면 뇌에는 혈뇌 장벽이라는 특별한 방어막이 있는데 잘못된 음식들이 이 방어막을 손상시켜 독성 물질들이 뇌로 직접 침투하게 만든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들은 뇌의 염증을 세 배 이상 증가시키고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의 축적을 가속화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김정희 할머니 칠십사 세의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할머니는 삼 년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병원에서는 나이 때문이라고만 했어요. 하지만 할머니의 식습관을 자세히 살펴보니 문제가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마가린 바른 식빵, 점심에는 라면이나 햄버거, 저녁에는 삼겹살이나 갈비 이런 식으로 드시고 있었거든요. 할머니의 혈액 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정상인의 다섯 배나 높았고 뇌 촬영에서도 초기 치매 징후가 관찰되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마인드 식단으로 바꾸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예요. 다 기억하고 계시죠? 여섯 개월 후 염증 수치가 육십 퍼센트 감소했고 일 년 후에는 기억력 검사에서 매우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지금은 손주들과 함께 바둑도 두시고 복잡한 요리법도 기억하며 만드시고 계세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러시 대학교의 마인드 식단 연구에서 사 년간 구백이십삼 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 마인드 식단을 엄격하게 따른 그룹은 치매 발병률이 오십삼 퍼센트 감소했고 중간 정도로 따른 그룹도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뇌를 파괴하는 최악의 음식들. 이 음식들은 여러분이 매일 무의식적으로 섭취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의사들은 절대 먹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이십 년 추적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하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무려 사십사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인 할아버지는 평생 직장인으로 살면서 바쁜 아침마다 이런 식의 식단들로 급격히 뇌가 파괴되어 가고 있었다는 점을 뒤늦게 알게 되셨는데요. 이런 식으로 사십 년을 사셨는데 육십오 세부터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가공육에 들어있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이라는 보존료는 뇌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해서 뇌세포를 직접 파괴합니다. 할아버지의 경우 이런 독성물질이 사십 년간 누적되면서 뇌의 해마 부위가 현저히 위축된 것이 촬영으로 확인되었어요. 유사한 마가린, 쇼트닝, 그리고 이를 사용한 모든 가공식품들도 절대 드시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에 들어있는 트랜스 지방은 뇌의 혈관을 직접 손상시켜 치매를 유발합니다. 시카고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의 뇌는 실제 나이보다 오 년에서 십 년 더 늙어 보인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흰쌀, 흰빵, 면류 같은 정제 탄수화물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뇌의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 치매를 제삼형 당뇨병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검사 결과 할머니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팔 점 이 퍼센트로 정상 오 점 칠 퍼센트 이하보다 훨씬 높았고 앞서, 앞서 뇌 혈류량도 정상인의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앞서 하루 두 잔 이상의 알코올도 위험하며 뇌의 부피를 실제로 줄입니다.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 그리고 과도하게 단 커피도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매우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음료들은 뇌의 염증을 급격히 증가시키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신경세포를 파괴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다섯 가지 음식 중 세 가지 이상을 정기적으로 섭취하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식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뇌를 젊게 만드는 마인드 식단의 비밀, 이 비밀만 아셔도 다른 사람보다 수명이 매우 증가할 것입니다. 마인드 식단만으로도 훌륭하지만 다른 생활 습관과 함께할 때 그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핀란드의 핑거 연구에서는 식단, 운동, 인지훈련, 사회활동을 모두 병행한 그룹에서 치매 위험이 무려 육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특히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뇌의 해마 부위를 실제로 크게 만듭니다. 주 삼 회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만 해도 새로운 뇌세포가 생성됩니다. 충분한 수면도 필수입니다.
수면 중에 뇌는 치매의 원인인 아밀로이드 베타를 제거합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깊은 잠은 뇌의 청소 시간인 셈이죠. 스트레스 관리는 어떨까요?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시켜 뇌의 해마를 위축시킵니다. 명상, 요가, 취미활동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 사회적 연결도 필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팔십 년 추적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풍부한 사람들의 치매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 낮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김대현 할아버지는 은퇴 후 집에만 계시며 텔레비전만 보시던 분이었어요. 하지만 마인드 식단과 함께 매일 아침 산책, 주 이 회 복지관 활동, 저녁 독서를 시작하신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메뉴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마인드 식단을 실천해보세요. 정말 큰 도움 되실 수 있습니다. 주위 치매 위험이 있는 지인이나 어르신이 있다면 공유해 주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실제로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경험한 검증된 방법이고 이 방법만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 의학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치매 예방의 최선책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 식탁부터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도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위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께도 공유되어 건강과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영상 제작 시에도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어떤 음식부터 바꿔보실 건지 적어주시면 개인별 맞춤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오늘 알게 된 내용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충분히 노력하면 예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가 오늘부터 시작되시길 응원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